예, 제가 SK에 오랫동안 있으면서 최연소 이사를 해서요. 그게 지금 제 이력에 늘 쫓아다닙니다. 38에서 9 될 때 나름대로 최연소 이사가 돼서 <laughs> 뭐 일간신문에도 크게도 나서서 그렇습니다. 요즘에 뭐 30대 중역하는 사람도 꽤 있습니다만 그 당시엔 30대 대기업에, 그것도 앞에 있는 몇 개 대기업에 중역이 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았죠. 제가 그때 가장 많이 느끼고 그 다음에 제 인생의 멘토를 통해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부지런하게 살아야 된다. 이 부지런한 것이라는 게 말이죠. 성공에 있어서의 엄청난 power driving force라는 거 여러분들 아십니까? 여러분들 인생은 마라톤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어떤 학교를 나와서 어떤 코스를 거쳐서 지금 오셨든지 간에 앞으로 항해하는 동안에 또다시 풍랑을 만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무리 뭐 열심히 좋은 학교에서 공부를 했다 해도 좋은 기업을 다니더라도 요즘에 4, 5종 5, 6도가 아주 대세입니다. 제 주변에도 많은 사람이 전부 4, 5종 5, 6도 돼서 나중에 다 청계산서 만납니다. <laughs> 야호 뭐 이러고요. 요즘은 뭐 CF 중에 유명한 거 있잖아요. 정말 진짜 피로회복제는 약국에 있습니다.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청계산도 아파 죽겠대요. 어제 온 놈 오늘 또 오고 내일 또 오고 말이에요. 그래서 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지금부터 성공을 정말 겸손하게 받아들이면서 부지런하게 인생을 second life, third life까지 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가장 여러분들께서 기본으로 삼아야 될 덕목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부지런한 사람이 성공한다 하는 얘기를 한번 좀 풀어볼까 합니다. Early birds catch more worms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일찍 일어나는 새가 더 많은 모이를 먹는다. 맞습니다. 사실은 제가 전부 9시 출근할 때 제 인생의 멘토를 만나서 출근 시간을 7시로 땡겨서 남들 다 자고 있는 시간에 일찌감치 일어나서 출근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게 거의 20몇 년 동안 계속이 됐었는데 주변 사람들이 전부 미친놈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주경야독하고 그럴 때 많은 사람이 아이고 이 자식은 회사에서 봉급받으면서 야간에 대학원 다니고 박사과정 다녀 하고 손가락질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나중에 인생을 쭉 살면서 저희처럼 50대 후반쯤 와보니까 저희 옆에 있던 그렇게 손가락질하던 사람 9명은 전부 청계산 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저희 같은 사람은 지금도 세컨 라이프 아주 잘 시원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포지션에 만족하시면서 거만하시면 인생 조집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더욱더 부지런한 인생으로 자기의 모델을 바꾸셔서 열심히 살아가시지 않으면은 나중에 세컨 라이프에 상당히 패배자로서 여러분들이 낙오될 가능성이 있다 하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이 부지런함이라는 건 옛날에 우리나라 과거 속담에도 있지 않습니까? 부지런한 사람 거지 없다. 아주 정확히 맞는 것 같습니다. 이 다음에 이제 또 기회가 되면 제가 부지런한 시간을 어떻게 쪼개느냐 하는 것들에 대한 디테일한 거는 다른 또 단락에 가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오늘은 부지런함이라는 게 왜 중요한가 하는 것만 특히 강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과 같이 9시에 출근해서 6시에 퇴근한다. 그건 4, 5종 5, 6도로 그냥 그대로 같이 동기들하고 같이 가는 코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들을 이기고 다른 기업에 또 세계에 동시에 여러분들과 같은 동기생에 해당되는 사람들과 글로벌 마켓에서 맞짱을 뜨려면은 반드시 남이 자고 있을 때, 그리고 남이 편안하게 쉬고 있을 때, 남이 술에 젖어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부지런히 자기를 갈고 닦는 열심히 노력을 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결국은 정상에 가는 데 있어서 미끄러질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부지런한 것만큼 여러분의 인생을 미래를 보장하는 보험은 없다, 이런 생각을 반드시 가지시고 오늘 딱 한 가지만 기억하셔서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부터 당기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7시에 일어나시면 6시로 땡겨보시고 6시에 일어나는 분은 5시로 땡기고 저처럼 4시까지 땡길 필요는 없지만 최소한 5시 정도에 일어나는 자세로 한번 바꿔보시면은 아마 인생이 바뀌기 시작할 거고요. 그 일어난 시간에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것은 좀 더 다른 단락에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부지런하지 못하다 생각하시는 분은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나는 10년, 15년 후에 내 앞에 갔던 선배처럼 청계산이나 도봉산이나 관악산이나 북한산에 올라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아마 아침에 벌떡 일어나실 가능성이 아주 높을 겁니다. 여러분 시대는 고령화 시대고요. 회사에서는 50대 후반까지 버티기 힘들고요. 반드시 세컨 라이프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거를 향해서라도 여러분들께서는 아주 정상적인 궤도로 멋있게 가시기 위해서는 일단 부지런함에 베팅하시기 바랍니다.